이야. 어차피. 야. 차돌 에이. 차하. 돌돌돌돌 차돌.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 국내산 소고기 특수부위를 깜짝 놀랄 가격으로 팔고 있다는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우일생고기. 소고기 우 우일식당. 제비추리, 안창살 등 제가 좋아하는 부위가 가득 있었습니다. 침 오백 씨씨 흘리면서 고고고! 적당히 넓은 규모의 식당. 에어컨이 빵빵해서 여기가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바로 주문했는데요. 인당 이 인분씩은 먹어야 되니까 모둠으로 사 인분 시켰습니다.
차돌인가 보네.
사장님 허락하에 고기 작업하는 모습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차돌박이. 가성비 좋은 식당. 고기값 얼마냐고요? 가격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둠이다 보니 다양한 부위를 보물창고에서 꺼내 오셨는데요.
와.
두 번째 친구는 누군가요?
여기 토시살이라는 게.
아, 토시살? 음.
가운데 연한 힘줄이 있고 안검이라고도 불리는 토시살입니다.
세 번째 친구는
이거 제비추리. 제비추리.
근막이 확실하게 제거된 깔끔한 제비추리. 참고로 소고기는 육우입니다.
음. 얘는요?
안창살.
안창살? 와. 그렇죠. 안창살은 뭐 일 인분에 막 사만 원씩 팔던데.
맛이 차이가 별로 안 나. 육우나 한우나. 어차피
음.
우리만 이제 한우지.
듣고 보니 틀린 말은 아니네요. 솔직히 한우 먹기엔 좀 부담되는 건 사실이죠. 그렇다고 수입산 먹기에는 좀 거시기하고, 이때 우리 육우 많이 사랑해주세요. 육우도 맛있답니다. 암튼 푸짐하고 저렴하게 팔고 계셨습니다.
원래 이게 도매업 많이 오래 하셨대요?
정점만 이겼어. 정점만 사십 년, 사십.
사십 년이요? 우와. 그러시니까 이렇게 싸게 파시는구나.
그렇다면 국내산 소고기 특수부위의 가격은 바로 안창살 등 특수부위 전 메뉴 이백 그램에 만 칠천 원. 다시 원위치로 와서 모든 고기 아직 덜 나왔습니다.
이야.
하고 이 사시미, 치맛, 치맛살.
사심, 치맛살.
사심이라 하면 날로 먹는 건데, 에이 사장님.
모든
음.
이때는 사장님이 실수하신 줄 알았습니다. 치맛살을 사시미 육회로 먹다니요? 근데 써시는 모습을 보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믿거나 말거나 주시는 대로 먹기로 했습니다. 저울위에 올려놓고 고기를 써시니 정량의 원칙은 꼭 지키시고요. 지금껏 경험상 무심한 듯 툭툭 썰어주시는 카리스마 넘치는 사장님들이 속정이 아주 깊으십니다. 역시나 예외 없이 푸짐했습니다. 특수부위 모듬 완성!
야.
그리고 가장 먼저 해주신 말씀은
요거는 생고기에 사실 날걸로 드실 수 있는
아, 아까 부위가 뭐라고 그러셨?
치맛살.
아, 치맛살을 생고기로? 와.
살다 살다 치맛살을 생고기로요? 굽지 말고 날로 먹으라는 거 맞죠? 새로운 사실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보리주스부터.
그 시원하게.
암튼 주택가 골목 식당에서 우시장 인근 고깃집 가격과 비슷하거나 저렴한 곳은 서울에서 유일한 곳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쭉. 우와.
맥주 짠 하려는 순간 반찬 나왔습니다.
네.
겉절이와 동치미, 기본적인 반찬들 나와 주셨는데요.
짠.
아까 못한 짠 하고요.
건배. 짠. 아, 나.
반찬 중에 눈에 띄었던 건 바로 양념게장. 이거 나오면 무조건 맛집 인정?
야, 이거
인정? 아니면 말고요.
먹어줘야지. 아하.
이어서 서비스 반찬 또 하나 나왔는데요.
음, 이야, 이거 뭐예요? 아, 등골도 이렇게 그냥 주시는 거예요?
간천엽 등골도 서비스로 주십니다.
조금 더 샥샥샥샥. 등골. 또 등골 빼먹는구나.
고석고석 크리미한 등골.
음, 참 녹네 그냥. 하나 더. 음, 음, 간도 하나 먹어야지.
음, 간도 싱싱해.
음, 이야, 어? 띠용. 음. 깨소스. 우와.
드디어 첫 만남 치맛살 생고기.
우리가 살치살까지 먹어봤는데 치맛살도 이렇게 먹는구나. 오, 소스에다가. 아, 맛있겠네. 짠. 띠용. <laughs>
생고기는 익힌 고기 먹기 전에 꼭 먼저 먹어야죠.
음. 이번 타자, 차돌. 음.
이제 구워 보겠습니다. 일 번 타자 차돌.
오, 소리 좋고. 이건 뭐, 불에 스치면 먹어도 되잖아.
음,
<laughs> 띵. 띵. 아. 음. 대랭대랭대랭. 차돌. 띠용.
맛있는 차돌 첫 점.
파무침에다가 같이.
음.
우. 음.
지금부터는 멘트 생략. 끝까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야. 어? 어. 음. 야. 자, 돌돌돌돌 차돌 뿅.
음,
음. 으흐. 음. <laughs> 음. 음. 차돌 담아. 예이.
모양은 좀 아닌데 꽃 모양 같아.
짠. 하나, 둘, 셋, 세 개. 띠용. 야, 파. <laughs> 파무침에다가 그냥. 음.
이번엔 추리추리 제비 추리.
아, 더 먹.
이번엔
Apostrophe, puis c'est tapage pour c'est jusqu'à la couleur, car c'est la fête du courage, c'est la fête des gens de guerre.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ah, toréador, en garde, toréador, toréador. Et songe bien, oui, songe combattant, que le noir te regarde
음.
et que l'amour t'attend, toréador, l'amour, l'amour t'attend.
음.
이번엔 토시 쏴. 사람 염장 지르는 소리. 깡소주에 화면 보며 먹고 싶어라. 안주가 따로 필요 없이 모니터만 봐도 충분한 비주얼. 냄새와 식감은 상상에 맡기겠어요.
자, 피가 좀 찔찔 날 때, 샥, 토시, 또, 뿅. <laughs> 아, 소스가 또,
특제 소스에 푹 찍어서 한 입. 쏙. 기름장에도 찍어서 슝.
음.
소고기를 쌈 싸먹는다고 촌스럽다고 놀릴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두 점 정도는 먹어줘야겠죠. 고기쟁이의 비건에 대한 예의.
이왕 먹는 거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매운 고추도 넣고 마늘도 넣고 푸짐하게 싸서 한입 크게 쏴 셋, 넷, 슝. 우리 마나님의 팬 서비스.
오, 하나 말아주시게.
사업가 집안은 말아먹지 마세요.
Thank you.
알코올 주스만 맛있게 말아 드세요.
여기는 짠. 자, 자, 창살.
저 쇠창살이 바깥창살이냐 안창살이냐 안창살.
요.
가장 맛있고 저도 가장 좋아하는 부위 안창살.
오.
안창살의 쫄깃한 식감을 생각하니 벌써 어금니가 뻐근합니다. 나름 부드러운 맛도 있고요. 육향과 육즙 넘버원 안창살.
자, 우와.
이제 습관이 배어서 짠 안하면 맛이 없어요.
자, 띠용.
또 기름장에 써. 특수부위 모듬 중 역시나 오늘의 일 등은 안창살. 진짜 마무리 공깃밥. 공깃밥 시키면 된장찌개는 서비스로 나옵니다. 육향이 진했던 우거지 된장찌개. 완전 해장국이었습니다.
보건식품 같아.
음.
된장찌개가.
이미 고기가 솔찬히 들어있었지만 남은 고기도 조금 더 넣습니다.
신박하게.
더욱더 진해진 된장찌개. 호로록.
고기 하나.
소고기가 질릴 땐 뭐? 탄수화물 필요하죠. 쌀밥에 고기 올리고 마늘 된장 올려서 스왕! 이렇게 먹으면 소고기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죠.
음.
진짜 진짜 마무리. 된장 술밥 셀프로 만들어 먹었습니다. 못생겨도 맛은 좋아. 된장 술밥. 이래야 속이 개운합니다.
슈.
서울 동대문 장안동에서 만난 우일식당. 소고기 특수부위 전문점. 단골 위주의 아는 사람만 오는 동네에 꽁꽁 숨은 고깃집인데 단골분들 화내실까 두렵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봬요. 플리즈.